베란다가 view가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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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뻐요. 보여드릴게요. 자, 여기 침대 있고, 그리고 네, 아, 수영장 진짜 예쁘죠? 근데 이 호텔 특징이 뭐냐면 일반 호텔처럼 한 건물에만 되어 있는 거 아니고 약간 작은 마을처럼 되어 있어요. 그래서 방마다 이렇게 작은 집 있고, 이따가 한 바퀴 돌리면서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앉을 수 있어요. 어. 그리고 방에서 티비 밑에 냉장고도 있고, 우리가 맥주 샀죠. 시원하게 태국 맥주 창, 창? 창이라고. 네. 그리고 침대, 침실이랑 반대편 화장실이 있어요. 이렇게 들어보면, 들어가 보면 이쪽에 싱크대 두 개 있고, 근데 좀 불편한 거 여기 샤워 있거든요. 근데 하지만 <laughs> 샤워가 있는데 그거 커튼이 없어서 약간 물 빠져나올까봐 약간 좀 신경이 쓰이네요. 그리고 화장실, 그러니까 화장실도 여기 무미가 없어서 참 그렇습니다. <laughs> 네. 그리고 <laughs> 주워 물고 있는 것처럼 이렇게 닫혀 있죠. 그냥 어, 여기 뭐 신기한 거 우산 준비되어 있어요. 비 오면 우산 들고 나갈 수 있게 준비해줬죠. 센스 있게. 자, 이대로 다시. 자, 호텔 리뷰를 여기까지고요. 이제 나가서 작은 마을 한번 돌고 보여드리겠습니다. 호텔이 우리가 주말에 왔으니까 주말 가격은 음, 약 구만 오천 원 정도 되어 있고, 아마 평일이라면 이 가격보다 조금 더 작을 수 있죠. <laughs> 안녕하세요. 여기 호텔 일 층이고요. 호텔 정, 정원 이거 한번 돌려볼게요. 근데 이 호텔은 어제, 그러니까 이 호텔은 아까 말했던 것처럼 일반 호텔 아니고 각자 방은 이렇게 작은 건물에, 그리고 그 누워서 이제 한옥마을, 한옥, 한옥 스타일 그런 호텔, 리조트 한국에 있나?
음. 그지, 우리 예전에 부산 갔을 때.
부산?
어.
아, 근데 그거는 한 건물에잖아.
아,
약간 이렇게 하나하나씩 없나?
글쎄. 뭐 어딘가 있겠지?
있으면 되게 좋을 것 같아.
뭐?
아주 매운 뜻이라고 해야겠지? 여기 한국, 한국 덕분에 매운, 매운 음식 배웠어. 한국에서 매운 음식 많이 먹어봐. 맵게 먹을 줄 알았어. 또 세 개 먹을 거예요.
어, 이거는 카라바오 에너지 드링크인데요. 이거는 그 잉글랜드 첼시 팀의 그 스폰서죠. 가슴에 박혀있는. 아, 똠양.
똠양. 저 좋아하는 똠양 먹으러 왔지요. 맛은 약간 크림 떡볶이 카르보나라 그런 거? 떡볶이 카르보나라? 약간 그런 맛인데 게다가 그 고수, 고수맛 들어가 있어서 되게 시원해요.
자, 이거는 파인애플 밥이고요. 한국 돈으로 하면은 한 사천오백 원, 오천 원 정도고.
몇 달 전까지 싫어했던 새우. 아, 아니지, 이제 일 년 됐지. 새우를 잘 먹는지. 그지?
음.